안녕하세요. 이번 저널 미팅 발표를 맡은 학부연구생 이상호입니다. 제가 발표할 논문은 P dot P S S Modified Cotton Conductive Thread for Mass Manufacturing of Textile-Based Electrical Wearable Sensors by Computerized Embroidery입니다. 어, 해당 논문은 e-textile이라고 불리는 스마트 섬유 분야에 관한 논문으로 어, 특정한 기능성 소재와 섬유를 결합해서 어, wearable한 헬스케어 기기 및 생체 신호 수집 등에 사용되는 신소재를 개발하고 활용하는 연구입니다. 본 논문은 Materials Today에 기재된 논문이며 저널 impact factor는 이십사 점 이이고 Engineering Material Science 분야에서 큐원에 랭크된 저널입니다. 어, 먼저 논문 리뷰에 앞서 e-textile이라고 불리는 연구 분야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e-textile은 섬유 fabric과 기능성 material의 결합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각각의 종류와 그 결합 method에 따라서 다양한 선행 연구가 존재합니다. 어, 스마트 섬유라고도 불리는데 섬유의 형태이지만 어떤 sensing과 전극, 어, 자체적인 가열 및 냉각이나 에너지 harvesting 등 다양한 기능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어, 쉽게 이야기하면 섬유에 전기가 통하게 해서 다양한 기능을 구현하는 것입니다. 최대한 간단하고 저렴한 방식으로 활용성이 높은 스마트 섬유를 만들어서 다용도의 wearable한 스마트 기기를 생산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대체로 사용되는 재료들은 다음과 같으며 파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부분이 특히 메이저하게 연구되었던 소재들이라고 합니다. 어, 이번 논문에서 사용한 material은 P dot 피에스에스이며 textile은 cotton base의 thread이고 method는 deep coating입니다. 어, 이때 deep coating은 기존의 생산 과정에서 그 의류를 염색약에 담궈서 염색하듯이 fabric을 이제 원하는 물질에 직접 담궈서 염색시키는 방법을 말합니다. Introduction의 첫 단락에서는 현재 상용화되어 있는 웨어러블 기기들의 한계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어, 비침습적이고 유용한 기능이 많지만 어, 시계, 타투, 패치, 뭐 스트랩 등의 독립적인 형태로 고안된 제품들은 한 번에 착용 가능한 개수 한계가 존재하는 등의 단점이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매일 의류의 형태로 착용하는 섬유를 센서와 통합하면 유리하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실제 융합되어서 상용화된 사례는 찾아보기 힘든데 다음과 같은 이유 때문이라고 합니다. 어, 첫 번째로 센서용 물질에 의해서 섬유의 물리화학적 특성이 변형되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기존의 생산 방식이 모두 그 상용 실의 견고성과 내구성을 믿고 대량 생산하는 방식이므로 기존의 생산 방식과 호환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어, 마지막으로는 의류로서 필수적인 사용과 세척 과정에서 균열, 박리, 화학적 분해 등에 취약하다는 단점이 있다는 것입니다. 어, 위의 단점들은 이, e-textile 논문에서 거의 빠지지 않고 언급되는 내용들입니다. E-textile 분야 연구에서는 어떤 센서 성능 등의 기능적인 향상도 중요하지만 저런 고질적인 상용화를 방해하는 단점들을 효과적으로 극복해내는 것도 중요한 목표로 인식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본 논문에서는 원하는 모양을 자수할 수 있는 재봉틀인 컴퓨터 자수기와 호환되어 저렴하게 대량 생산이 가능하고 전도성이 뛰어나고 기계적으로도 견고한 새로운 cotton P dot PSS 기반 e-textile을 제안합니다. 이때 디브이에스라는 물질을 가교제로 사용하여 기존의 연구들과는 다르게 재봉틀의 거친 작동 방식에도 견딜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만들어낸 섬유로 호흡 모니터링 마스크나 이씨지 전극, 가스 센서 등 여러 애플리케이션 연구도 진행하였습니다. 어, 해당 연구에서 사용한 fabric 그리고 material, 어, 마지막으로 두 가지를 결합하는 method 순서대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섬유의 전처리 과정입니다. 어, 상용 cotton 섬유를 Syntrafol이라고 불리는 발호제의 오 퍼센트, 팔십 도씨 두 시간 동안 desizing합니다. 이때 발호, 즉 desizing은 그 상용 섬유에 먹인 풀을 빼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상용 섬유는 보통 견고함을 위해서 왁스 코팅 등을 해서 나오는데 어, desizing 과정을 통해서 왁스를 제거해야 원하는 물질과 화학 반응시키기 쉽다고 합니다. 이후 표백제에 다섯 시간 불리고 그 순수한 물로 씻어내고 오십 도에서 한 시간 오 분 건조합니다. 아래 보이시는 사진은 전처리 과정에서 직접 고안한 보빈으로 그 쓰리디 프린팅으로 뽑아서 이용했다고 합니다. 어, 이런 전처리 과정을 잘 거치면 면 재질의 섬유 표면에는 그 오에이치기, 그러니까 hydroxy기가 활성화되는데 이는 뒤에 조합할 그 물질인 P dot 피에스에스와 화학적인 결합이 더 잘 일어나도록 해줍니다. 다음은 functional material입니다. P dot 피에스에스라는 전도성 고분자 물질을 사용합니다. 이때 P dot 피에스에스는 하나의 물질이 아니라 P dot과 PSS 두 종류의 고분자 폴리머가 섞여 있는 것을 말합니다. 이때 어, cross-linking이나 block polymer처럼 어떤 단단한 결합이 아니라 두 물질의 전기적 인력에 의해서 그냥 모여있는 이온 결합의 성격을 띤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P dot 물질은 강한 전도성을 띠며 양전하이고 피에스에스는 전도성을 띠지는 않지만 음전하를 띠며 분자 구조가 큰 P dot 입자를 감싸서 전기적으로 안정화시킵니다. 어, 흔히 semiconductor의 에이치티엘, 그 hole transfer layer라고 불리는 정공 수송층의 소재로 사용됩니다. 어, 이 textile 연구에서도 P dot 피에스에스가 자주 사용되는데 생체 적합성이 아주 뛰어나고 cotton 소재 등과의 반응성이 좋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어, 위 사진에서 피에스에스의 분자 구조 형태를 보시면 X와 Y 형태로 모두 존재할 수 있는데 이때 그 Y 형태 말단의 오에이치기가 다른 dopant들과의 화학 결합에 주로 참여합니다.
근데 이때 P dot 피에스에스를 단독으로 사용하는 것보다 특정 dopant를 섞어주면 전도성이 비약적으로 상승합니다. P dot 피에스에스의 전도성을 향상시키기 위한 선행 연구가 많이 존재하는데 어, 이번 논문에서 사용한 방법들에 대해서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앞서 말씀드린 대로 P dot 피에스에스의 구조는 가운데 커다란 P dot을 피에스에스가 껍질처럼 감싸고 있는 구조입니다. 이때 껍질인 피에스에스는 전도성이 없으므로 우리는 최대한 P dot끼리 연결을 해서 어, 선형의 linear structure를 만들어야 전하 수송 통로가 확보되면서 전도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때 디엠에스오, 그 dimethyl sulfoxide라는 물질을 첨가하게 되면 가운데 P dot의 화학적 구조가 변화해서 동그란 coiled structure에서 어, 길게 늘어난 타원형 모양의 구조로 변화하게 된다고 합니다. 어, P dot의 모양이 길쭉하게 변하면서 특정 방향으로 P dot들이 정렬되어 연결되게 되고 어, 결국 우측 사진에 보이는 것처럼 어떤 linear structure가 돼서 전도성이 크게 상승하게 된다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이지, 그 에틸렌 글리콜이라는 dopant입니다. 어, 역시 P dot 피에스에스를 선형 구조로 만들어서 전도성을 향상시키는 원리인데 이때 디엠에스오처럼 P dot에 영향을 주는 게 아니라 PSS 껍질을 특정 방향으로 연결해서 linear structure를 만들어냅니다. 어, 에틸렌 글리콜은 두 개의 OH 말단을 가지는데 앞에 말씀드렸던 피에스에스의 Y 형태, 그곳의 OH 말단들과 수소 결합해서 피에스에스를 일자 모양으로 쭉 연결해줍니다. 어, 또한 해당 연구에서는 섬유와 P dot과 그 에틸렌 글리콜을 동시에 사용할 때 부가적인 효과도 언급하였는데 어, 에틸렌 글리콜 자체가 흡습성을 가져서 섬유와 함께 사용하면 전도성을 조금 더 증폭시켜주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가장 중요한 DVS, divinyl sulfone 가교제입니다. 가교란 영어로 cross-linking이라고도 하는데 어, 고분자 폴리머 사슬 간의 무작위성을 띠면서 연결되는 어떤 강력한 결합을 형성해서 물질을 전체적으로 견고하게 굳혀버리는 것을 말합니다. 어, divinyl sulfone은 보시는 것처럼 두 개의 vinyl기 말단을 가집니다. 어, 씨에이치투로 나타나는 vinyl기는 섬유 표면의 OH, 오에이치기와 PSS 말단의 오에이치기와 반응해서 hydroxy methyl기를 형성하며 섬유와 P dot PSS 모두를 한꺼번에 cross-linking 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위의 물질들을 어떤 비율로 조합해야 가장 유리할까를 실험하기 위해 다음과 같이 조건을 설정합니다. 어, 저자는 디엠에스오와 이지의 역할이 비슷한데 이지가 흡습성 등인 추가적인 장점이 있기에 디엠에스오보다는 EG 위주로 조합을 선정하였다고 합니다. 우측 사진에 보시면 전체적인 어, 반응 method가 보이는데요. 이때 반응하지 못한 디브이에스는 그 자체적으로도 P dot 피에스에스에 첨가되는 어떤 추가적인 dopant가 돼서 전도성을 향상시키는 효과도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결합 method입니다. 아두이노를 이용해서 이렇게 직접 roll-to-roll coater를 만들어서 deep coating을 진행했습니다. 빠른 건조를 위해서 추가적으로 십오 센티미터 거리의 드라이기를 설치하였고 여섯 시간에 백 미터 정도 생산해낼 수 있습니다. 이때 squeeze roller를 사용하면 생산 속도가 더 빨라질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염색한 섬유를 실온에서 하루 방치하여 cross-linking이 일어날 시간을 확보하고 컴퓨터 자수기를 사용하여 이 분 정도면 원하는 모양으로 자수 놓을 수 있다고 합니다. 어, 자수를 놓을 때 윗실과 밑실이 존재하는데 해당 논문에서는 윗실로 사용합니다. 어, 윗실은 그 재봉틀 구조상 밑실에 비해서 더 거칠게 동작하는 바늘귀를 버텨야 하는 대신에 자수를 완성했을 때 더 깔끔하고 노출 면적의 밀도 또한 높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기존 연구들에서는 이렇게 자수기를 사용할 때 염색한 섬유의 기계적 견고성을 해결하지 못해서 윗실 말고 밑실로 사용했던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어, 다음은 Result and Discussion입니다. 먼저 Electrical Conductance of Thread Before and After Embroidery 측정 실험입니다. 어, 컴퓨터 자수기로 이십오 제곱센티미터에 이 밀리미터 폭으로 자수한 후 디지털 멀티미터를 사용해서 저항을 측정합니다. 앞서 결정했었던 여러 조합들 중에 이삼디오, 이오디삼 샘플이 가장 낮은 저항을 보이고 PEDOTPSS만 사용한 샘플이 가장 높은 저항을 띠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수 전후로 샘플의 저항을 비교했는데 모든 샘플에서 자수 후에 저항이 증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자는 자수 과정에서 바늘귀의 기계적인 마찰로 섬유 코팅이 일부 벗겨지며 생기는 일괄적인 현상으로 판단했습니다. 어, 샘플들 중에 디브이에스만 사용한 디삼이나 디십 샘플의 경우에 cross-linking이 과도해서 코팅이 쉽게 깨져버리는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또한 디브이에스와 에틸렌 글리콜을 같이 사용하면 선행 연구에서 언급되었던 것처럼 어떤 고무질 중합체를 형성을 해서 섬유의 기계적 견고성에 더 효과적이라는 결과도 얻었다고 합니다. 이후 이삼디오, 이오디삼 중에 더 뛰어난 샘플을 고르기 위해 라만 스펙트럼 분석을 진행하였습니다. 섬유에 결합했을 때 섬유 미세구조로 인해서 받는 영향을 최소화하고 단순한 조합 비율에 따른 차이만 보기 위해서 가운데 사진과 같이 필름 형태로 제작하여 실험하였습니다. 결과를 보면 전체적으로 이오디삼 샘플이 더 높은 intensity를 나타내는데 저자는 이를 P dot의 dedoping 때문이라고 설명하였습니다. PSS 껍질 안에서 P dot이 선형으로 배열돼서 전하 수송 통로를 만들어서 전도성을 띄어야 하는데 PSS 껍질이 다른 양이온과 결합하면 제 역할을 하지 못해서 P dot이 dedoping되어 껍질 밖으로 나가버리게 되고 이렇게 탈도핑된 P dot 때문에 스펙트럼이 높게 측정되었다고 합니다.
어, P D 도핑되었다는 것은 전하 수송 통로 구조가 붕괴돼서 전도성이 떨어진다는 뜻이므로 저자는 이삼디오 샘플을 최종 선택하였습니다. 어, 다만 앞선 실험에서는 이오디삼의 저항이 더 낮게 나왔는데 이는 그 이지의 흡습성에 기인한 일시적인 현상으로 판단하였다고 합니다. 다음은 전처리가 미치는 영향을 정량화하기 위해 전처리 유무에 따른 라만 스펙트럼 분석을 진행하였습니다. 두 그래프는 wave number 일사이오 탄소 이중결합을 기준으로 정규화되었고, 어, 전처리되지 않은 그래프, 어, 위쪽의 그래프에선 wave number 천삼백육십팔 구간, 어, 탄소 결합의 스펙트럼이 이십사 퍼센트 증가한 모습입니다. 어, 자수 전후로 라만 스펙트럼의 변화가 적어야 화학적으로 안정하며 견고하다고 할 수 있는데 전처리를 한 샘플이 확실히 스펙트럼의 변화가 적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이는 전처리가 섬유 표면의 오에이치기를 활성화시켜서 결합을 돕는다는 기존 이론과 일치합니다. 어, 우측의 빨간 그래프는 자수 후 일 주가 지나고 다시 스펙트럼을 측정한 실험입니다. 어, 역시 스펙트럼의 차이가 적은 모습을 볼 수 있어서 어, 자수된 구조의 단기 안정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염색된 섬유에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힘을 가하는 인장 실험입니다. 대략 십 센티미터 섬유 기준으로 이십 밀리미터까지는 섬유가 인장될 수 있었고, 전자자수기 기준으로 실이 끊어지거나 하는 일 없이 정상적으로 작동 가능했다고 합니다. 이때 전처리 한 섬유의 경우에는 섬유가 파단되는 fracture strength가 삼십 퍼센트가량 낮았는데, 이는 전처리 과정에서 산화 처리하며 섬유의 강도가 상대적으로 약해졌기 때문으로 보았습니다. 다음은 주기적인 인장력을 반복해서 주는 실험입니다. 영 점 삼 헤르츠 주기로 천 회가량 일 점 오에서 이 점 오 뉴턴의 힘을 반복해주면서 주기적인 인장이 미치는 영향을 실험하였습니다. 첫 일 회 이후엔 저항이 잠깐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는데, 이는 섬유가 인장력에 의해 늘어나면서 전도성 물질들이 밀착하여 평행 전도 경로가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이후에 저항은 서서히 증가하다가 가하던 힘을 제거하면 밀착되었던 섬유 구조가 풀리면서 코팅이 손상되거나 전도 경로가 막히며 기존에 비해 사십 퍼센트 정도 저항이 상승합니다. 이때 저항의 주기적인 변화는 관찰하지 못하였으므로 주기적 인장력에 대해서 비가역적인 저항을 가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가역 strain 센서 등으로의 사용은 어렵지만 인장력에 대해 저항성을 가지는 것은 확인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다음은 세탁 저항성 측정입니다.
이십 곱하기 이 밀리미터로 자수하여 세탁기에 오 회 세탁하고 오십 도에서 한 시간 건조 후 저항을 측정하는데 이것을 열다섯 사이클 반복합니다. 어, 첫 번째 사이클 후에는 저항이 오십 퍼센트 정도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는데 이는 코팅 이후에 남아있던 과도한 비전도성의 피에스에스가 떨어져 나갔기 때문으로 추측했습니다. 어, 이후에 일곱 사이클까지는 저항이 서서히 증가하다가 이후 안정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일곱 사이클 이후에도 세탁의 물리력에 의한 자수 구조의 미세한 변화로 저항이 살짝씩 증감하는 모습은 보이지만 그럼에도 일정 이상으로 증가하진 않으므로 세탁에 대한 저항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환경별 장기 사용 실험입니다. 비가 오는 환경, 습도가 높은 환경, 태양빛을 주기적으로 받는 환경, 고온 환경에서 구 일까지 삼 일에 한 번씩 자수 패턴의 저항 변동성을 측정합니다. 이 중 고온 환경에서만 저항이 크게 높아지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는 고온의 공기 중에서 P dot이 부분적으로 분해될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어, 이후로도 팔 개월 될 때까지 저항의 변화를 측정하였는데 단순 노화에 따른 P dot 입자 크기 감소에 따라서 약간의 저항 증가가 관찰되었다고 합니다. 다음은 전극으로서 사용될 때 전기화학적인 안정성을 확인하는 cyclic voltammetry, 순환 전압 전류법 실험입니다. 어, 순환 전압 전류법 씨브이는 가운데 사진과 같이 특정한 솔루션에 담긴 세 개의 전극, 어, working electrode, counter electrode, reference electrode를 준비하고 어, 이 중에 working electrode의 왼쪽 사진과 같은 삼각파의 전위를 걸어서 counter electrode와 working electrode 사이에 흐르는 전류를 측정하는 실험입니다. 어, 이때 걸어주는 삼각파의 전위는 reference electrode를 기준으로 조정됩니다. 사진의 삼각파 그래프는 cathodic potential, 그러니까 음의 전위 그래프이므로 그래프가 증가하는 부분은 마이너스 전압이 걸리는 부분이고 감소하는 부분은 플러스 전압이 걸리는 부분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어, 이에 따른 전류 전압 그래프를 뽑아보면 우측 사진과 같이 나온다고 합니다. 사실 이상적인 전압 전류 그래프는 전위를 따라가는 모습으로 나타나야 하지만 어, 윗줄의 두 사진을 보면 계속해서 동일한 방향의 전압이 걸려있는데도 불구하고 후반부로 갈수록 전류량은 오히려 감소합니다. 이는 솔루션 내부에서 전극의 주변 이온부터 그 산화 환원에 의해서 전하가 수송되는데 이온의 확산 속도에는 농도에 따른 제한이 있으므로 갈수록 전하를 수송해줄 이온의 양이 줄어들어 이동하는 전자의 양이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어, 전위 그래프가 하강하며 반대 전압을 걸었을 때도 마찬가지의 모양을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최종적으로는 이렇게 위아래 두 개 피크를 갖는 모양의 그래프가 그려지게 됩니다. 즉 주기적으로 변하는 전압을 반복해 가하며 전류 전압 그래프를 측정해서 수차례 반복 후에도 피크 값이 일정한지, 어, 그래프의 모양은 일관적인지 등을 측정해서 전, 전극의 안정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험은 P dot PSS fabric 삼 센티미터를 working electrode로, 에이지 에이지씨엘 전극을 reference electrode로, 탄소 전극을 counter electrode로 사용합니다. 이때 사용한 solution은 페로시안화 칼륨입니다. 이때 우측 사진처럼 삼각파 전위를 가하는 주기를 통해서 scanning rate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실험은 이 회 진행했는데 scanning rate를 변경하면서 한번 실험하고 동일한 scanning rate로 백 사이클 반복하여 실험하였습니다. 두 개의 결과 그래프 중 우측 그래프가 백 사이클 반복 결과 사진인데 백 사이클까지도 그래프가 충분히 안정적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십 사이클 이후에 전류가 증가하지만 이는 실험 진행에 따라 전극의 미세구조가 용액에 노출되면서 전류량이 증가한 것으로 해석하였습니다. 랜들스 세브칙 방정식에 따르면 순환 전압 전류법에서 전류는 다음과 같은 공식에 따라 유도됩니다. 이때 산화 환원 과정에서 전달된 전자의 수, 뭐 전극 면적, 패러데이 상수, 확산 계수, 농도, 가스 상수, 온도 등 나머지 조건들은 다 동일하거나 상수이므로 전극이 만약에 전기화학적으로 안정하여 주변 물질과 반응하지 않았다면 전류 I는 스캔 속도 V의 제곱근에만 비례해서 선형으로 산출되어야 됩니다. 어, 그래프를 보시면 앞선 실험의 스캔 속도 제곱근과 전류 그래프가 거의 완벽한 선형을 이루므로 해당 P dot PSS 전극이 전기화학적으로도 안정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후에 이렇게 만들어낸 섬유를 기반으로 여러 애플리케이션 제품들을 제작하였습니다. 첫 번째는 ECG 전극이 자수된 티셔츠입니다. 이 점 오 곱하기 이 점 오 센티미터 사이즈의 ECG 전극이 자수되었으며 백 헤르츠로 샘플링 되었습니다. 그 결과 상용 에이지 에이지씨엘 전극과 크게 다르지 않은 심전도 측정 결과를 얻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다만 이때 SNR 비교 등의 추가적인 분석은 진행하지 않았고 신호의 전처리 또한 아이아이알 conv 함수로 일 헤르츠 구간의 노이즈 정도만 제거해주고 smooth 함수를 사용하여 간단하게 끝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호흡 모니터링용 마스크입니다. 사람이 들숨과 날숨을 쉬는 과정에서 날숨에 포함된 수분이 마스크에 가해지면 마스크 천 조직의 전도성이 증가하는 점을 이용했습니다. 사진과 같은 모양의 두 P PSS 자수 전극 사이의 전도성을 측정해서 호흡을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따로 전처리 없이도 호흡의 주기를 판별해낼 수 있었으며 별도의 아두이노, 아두이노 기기를 사용해서 원격으로 스마트폰 어플과 호환이 가능하도록 만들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암모니아 가스 센서입니다. 암모니아는 환경적, 생리적으로 시사하는 바가 커 가스 센서의 표적으로 자주 선정됩니다. 두 가지 모드를 개발했는데 왼쪽 사진 파란 그래프의 모드 일은 단순 사각형 모양의 자수이며 P 암모니아와 같은 알칼리성 가스와 접촉했을 때 디도핑되어 전도도가 감소하는 현상을 이용했습니다. 모드 이는 빨간 그래프이고 호흡 센서와 비슷하게 천 조직이 암모니아 같은 수용성 기체에 노출되었을 때 전도도가 증가하는 것을 이용했습니다. 왼쪽 그래프를 보시면 모드 일에선 가스 주입 이후에 전도도가 감소하는 모습을, 모드 이에서는 증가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또 우측의 그래프를 보시면 가스의 농도가 높을수록 반응 속도가 증가하는 모습도 보실 수 있습니다. 다만 동일한 농도에서 반복 측정했을 때는 기존보다 센서의 반응 속도가 낮아졌습니다. 모드 일의 센서는 한 번 반응 후에 다시 원상태로 돌아오지 않는 비가역적인 반응을 보였는데 이는 한 번의 노출에도 P dot의 구조가 대부분 디도핑 되었기 때문입니다. 모드 이의 센서는 가스 주입을 중단하면 어느 정도 전도도가 원상태로 돌아오는 반가역적 반응을 보였습니다. 따라서 화학적 센서로서 사용할 땐 일회용으로 쓰이는 것이 적합해 보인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conclusion입니다. 본 연구에서는 국내 및 산업용 컴퓨터 자수기와 호환되는 유기농 면 전도성 실 페코텍스를 생산했습니다. 페코텍스는 roll-to-roll 방식을 사용하여 미터당 일 점 오 달러로 저렴하게 생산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상업적으로 이용 가능한 에이지 전도성 은사에 비해서 우수한 특성을 나타냈습니다. 또 페코텍스는 재봉틀 자수 시의 가혹한 기계적인 조건을 견딜 수 있어서 밑실과 밑실 모두 컴퓨터 자수와 호환됩니다. 연구에서 확인한 한계점으로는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자수 후의 저항이 최대 백 배까지 증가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후 대부분의 센서로서 기능하는 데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두 번째로는 같은 method로 금속 코팅된 실에 비해 저항이 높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금속 코팅된 실은 자수 후에 저항이 매우 급격하게 증가하여 결국 페코텍스와 비슷해졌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론 해당 실로 자수 놓은 무늬들의 전도도가 시간이 갈수록 감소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자수하지 않은 실의 경우 오랫동안 보관하여도 전기적인 특성이 안정적으로 유지되는 모습을 보였다고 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